다음 소식입니다. 전남도 여성단체협의회 이취임식이 지난 이십칠일 목포 신안비치 호텔에서 열려 제이십구 대 회장인 최두래 신임회장의 취임을 축하하며 여성이 행복한 전남 만들기에 앞장설 것을 다짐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전남도 여성단체협의회는 지난 천구백육십칠 년 창립해 현재 열다섯 개 단체 십삼만 명의 회원이 여성의 사회 참여와 권익 증진, 양성평등사회 실현 등 지역사회 발전에 참여하고 있습니다. 이날 이임한 윤미숙 회장은 지난 이 년 동안 전남도 여성단체협의회 활성화를 위해 헌신한 공로로 전남도지사 감사표와 전남도 여성단체협의회 공로표를 받았습니다. 최두래 신임회장은 취임사를 통해 전남도 여성단체협의회가 취약계층에 섬세하게 다가가 살피고 각 단체와 소통을 통해 전남 여성과 함께 성장하는 여성단체가 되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혀 제이십구 대 전남도 여성단체협의회의 활동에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.